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오늘도 안전라이딩 파이팅!
어디로 가요?
오늘은 무주 도지사배 자전거대회에 참가했습니다. 달려라환 모임 장소를 착각해서 지금 좀 늦게 도착한 상태입니다.
어디로?
현재 선수들은 출발한 상태고 달려라환은 조금 늦게 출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길을 모르기 때문에 부랴부랴 가민에 지피엑스 파일을 넣는 장면인데 지도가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지도 없이 가기로 합니다. 좌회전합니다. 한참을 가다 보니 안내 요원이 보입니다. 그래서 달려라환 계속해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헷갈렸지만 아래로 갔습니다. 위는 예전 무주 그란폰도 코스죠. 무주 구천동 터널. 계속해서 달리는 달려라환 안내요원이 보입니다. 안심하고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달려라환을 추월해서 갔던 버스가 보이네요. 자, 병목 현상이 보이는 것이 보이니까 선수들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달려라환 속도를 냅니다. 선수들을 추월해서 앞으로 가는 달려라환. 달려라환은 현재 세파스 리파인드 쓰리에서 그때 낙차 사고로 인해서 자전거가 수리를 맡겼고 달려라환은 타막으로 기변을 했습니다. 지금 타막으로 기변해서 첫 라이딩이기 때문에 달려라환은 강하게 가려고 마음먹고 지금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타막으로 기변을 하니까요, 자전거가 일단 가볍습니다. 그래서 짧은 uphill이나 어, 댄싱을 할 때 그 반응성이 훨씬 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달려라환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앞으로 달려라환 타막으로 여러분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선수들도 많이 찍어드리고 잘 타는 선수들도 최선을 다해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달려라환 훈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니뭐니 해도 엔진이 최고죠. 달려라환 훈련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깔딱 uphill dancing으로 올라갑니다. 이어서 다운힐은 에어로 자세로 내려갑니다. 선수들이 보이네요. 추월해서 갑니다. 십 미터 두 분 추월합니다.
계속해서 선수들, 우리 팀의 홍원식 형님 보이네요. 오늘은 엠티비로 참가했습니다. 원식 형님 추월합니다. 독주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힘든 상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심박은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무주 엠씨티 선수들이 반환점을 돌아서 목적지로 가고 있네요. 달려라환도 빠르게 가야 되겠습니다. 이날 날씨가 굉장히 더워서 땀도 많이 흘렸습니다. 렌즈에 땀이 묻어있네요. 자, 반환점에 도착했습니다.
어디로? 다시 돌아가요?
다시 돌아가는 코스 계속해서 갑니다. 돌아가는 길은 uphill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코스입니다. 수분을 보충하면서 최선을 다해 가고 있습니다. 페달질 선수들 보이네요. 페달질 선수들을 추월해서 갑니다.
다시 나오는 uphill. 최선을 다해서 올라가는 달려라환. 심박은 백칠십을 넘어섰습니다. 굉장히 힘든 상태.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올라가는 달려라환. uphill에서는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uphill 올라갈 땐 호흡을 한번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드디어 연낭자를 만나네요. 연낭자를 추월해서 갑니다. 낙타등 uphill. 계속해서 downhill. Up down의 연속 낙타등 코스. 선수들끼리 간다면 굉장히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달려라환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달려라 환이구나.
엠티비로 독주를 하는 굉장한 선수분 만났습니다. 굉장합니다. 달려라환 평지, 평지도 강하게 갑니다. 남은 거리는 오백 미터. 우회전합니다. 자, 골인점이 보이네요. 스프린트! 이렇게 무주 도지사배 자전거 대회 안전 라이딩 했습니다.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아, 대단하다, 너 진짜.
아, 이 인간들 기다려갖고 사진을 찍어줘야지.
잘 탔어?
어.
아우, 엠티비 하나 되겠다. 하나 드리겠어.
어.
응. 누가 찍어, 뭐, 찍어주다니.
진짜 다 왔네.
여러분. 아야야.
페달질은 도대체 몇 명이요?
일 등, 한세상.
화이팅!
많이 가 있을게. 다 먹는다고?
응.
응, 그래.
돈 준다며.
다 왔어. 아이고.
오빠 안 가?
오빠 안 가? 오빠 식당 가서 커피 먹어.
야, 로드 타고, 로드 삼십 킬로미터 타고 커피 마시려고.
아, 형, 나 사진 한 번만 찍어주라.
돈 아깝다.
씨.
일찍 왔으면 그냥 유키가 양 하고 찍어줬을 텐데.
이걸로 찍어줘, 내 거.
알았어. 자, 난 그대로 있어봐.
야, 저 앞쪽 가서 찍어, 규광이는.
그러니까 저 앞에서 찍.
어, 그래, 저 앞에 가서 찍어. 한 방은 찍어줘.
잘 쓸게.
아, 누나, 아, 형.